한화호텔앤드리조트 리조트부문은 임원과 전 사업본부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일 분기 경영 설명회를 실시하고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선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김보윤 기자가 전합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 리조트부문의 일 분기 경영설명회는 일 분기 실적과 상반기 예상 성과 공유를 통한 목표 달성 공감대를 형성하고 리조트 부문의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선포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브랜드 슬로건은 Where the story begins로 고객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제공하는 업이라는 리조트 부문의 본질을 반영하며 다양한 사업 영역을 통해 고객들이 소중한 사람들과의 아름다운 추억과 빛나는 이야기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돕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화호텔앤드리조트 리조트부문은 즐거움, 고객지향적 혁신, 에너지 충전, 신뢰라는 네 가지를 핵심 가치로 삼고 브랜드 경영을 실천해 나갈 계획입니다. 한화호텔앤드리조트 김보윤입니다.